인별이는 슬퍼요. 왜냐면 친구의 장례식이 있었기 때문이죠. 좋은 친구였어. 교장쌤이랑요. 언제 그렇게 친해졌지? 소셜버니 친구여가지고 그래서 친해진 거네요. 인친이었네요. 인친. 자, 하여튼 가셨고요. 일단 오늘 인별이는 중요한 작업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염증이랑 하트가 살짝 생겼고, 그리고 또 한 명의 바바라는 중수 뱀파이어와 썸을 타는 건 아닌데 쟤 혼자 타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통금 시간 위반이라고 막 너무 경고를 보내고 있어갖고 집에 가야겠다. 집 앞이어도 통금 어긴 건 어긴 건가 봐. 엄마 저 왔어요. 통금이 근데 너무 빡시네요. 지금 10시인데. 엄마, 근데 엄마 기다리지도 않는데 원래 통금 지나면 여기 엄마 아빠 되게 화난 얼굴로 기다리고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건 없네. 자, 일단 엄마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엄마, <laughs> 엄마 일어나봐.
Ah, <laughs>
나왔어. 깨워. 왔다고 깨워야죠.
Himbe.
통금이 왜 있는 거야? <laughs>
Huh. Yepta.
엄마 아빠가 알아야지 내가 통금 시간 안에 왔다는 거를.
Parsipe.
아빠 어디 가요?
Ah, Kibep.
엄마 저 왔어요. 독립 요구해보자.
So.
아무래도 저 독립해야겠어요. 제가 들어왔는데 나와보지도 않고 이거 좀 너무하네요. 지금 등 돌리고 앉았죠?
Garza Kane.
<laughs>
Wuni Melpona. Mubna.
Flows it, flows it, flows it.
사이만 나빠지고 갑자기 입에다가 장미를 꽂았네?
Blah, Darza.
어? 뭐야? 얘 보로 성장했네요? 자, 보로 사교하자, 사교. 사교나비에다가 재활용 전도사 말고 얘랑 좀 어울릴 만한 거. 얘도 좀 인싸로 크겠죠? 인싸라면 야외 활동 선호 이걸 합시다. 왜 성장한 게 마음에 들지 않니? 화가 났어요. 생일 파티가 없었어. 그래서 빡쳤어요. 그럼 일단 내가 꾸며줄게. 그럼 됐지. 생일 선물이야. 인별이랑 똑같은 스킨을 한번 씌워볼까요? 인별이가 뭘 쓰고 있지? 여기서 보라색. 근데 되게 닮았다. 되게 닮았는데? 스킨 없어도 되게 닮았죠? 요 스킨이네. 쌍꺼풀이 뿅 생기는 스킨이고요. 애기라서 개기름은 아직 안 생기죠. 머리를 뭐 할까? 인별이 같은 머리를 해볼까? 언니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언니랑 똑같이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왜 까만 머리지? 엄마 아빠가 둘 다 갈색 머리인데 유전을 안 달고 태어났네?
똑같은 색깔로 바꿔볼게요. 되게 언니랑 닮은 듯 안 닮았죠? 크면 또 몰라. 어린이일 땐 몰라. 그리고 의상을 뭐 입힐까? 언니를 좋아하니까 언니랑 비슷한 옷을 입어볼게. 저는 이 젤리 슈즈 애기들 신는 거 귀엽더라고요. 아, 그 예쁜 내 새끼 키트 있잖아요. 그거 신기면 되겠다. 그 예쁜 내 새끼 키트 거기에 그 되게 귀여운 어린이 의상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거 위주로 입히면 되겠다. 이런 거. 예쁜 내 새끼 키트를 여기서 쓰는구나. 그리고 그동안 이제 예쁘다고 해놓고서는 한 번도 안 사용했는데 쓸 날이 생기네. 예쁘죠, 예쁘죠? 예쁜 내 새끼 키트야. 이거랑 그리고 되게 귀여운 의상 하나 있거든요. 요거 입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입힐 옷이 너무 많은데? 아, 고민되네. <laughs> 아, 그치만 이제 여기까지만 하자. 귀엽죠? 이거 봐. 가방도 있고요. 평상복 2개 됐다. 그럼 언니 약간 따라잡이 같죠? 언니가 맨날 이렇게 이쁘고 핑크핑크한 거 입고 다니니까 자기도 보고 저렇게 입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언니처럼 머리띠도 따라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언니는 왜 울고 있지? 둘 다 좀 안 좋네? 언니는, 아, 언니 그 친구 죽음 때문에 우는 거지? 애기 지금 방이 없죠? 여기서 이제 못 자. 앉는 거밖에 안 돼요. <laughs> 이제 다 컸거든. 정말 방이 핑크핑크하네. 자, 이거 침대도 바꿔줍시다. 그럼 이제 이불 속에서 읽어볼게요. 너무 귀엽다. 이불 속에서 읽는 거. 옆에서 자꾸 우는 소리 나. 뭐야 이게. 그렇게 하면 너 못 봐. 눈, 얘 뭐예요? 얘 이러고 있는데? <laughs> 너 자고 있잖아. 야, 너 자고 있잖아. 너 지금 들켰거든? 여기서 자고 있네. <laughs> 지 이불 어떻게 움직, 입바람으로 움직.
Himo Wazoo.
이거 잠꼬대네. 마치 책 읽는 것처럼 하고 있네요. <laughs> 그 옆에서 얘는 울면서 자고 있어. 응? 우리 애기 벌써 깼네? 아, 지금 생일 파티가 없었던 것 때문에 슬퍼서 잠을 못 자나 봐요. 지금 심지어 새벽 3시인데 아기 치고는 굉장히 늦게 자고 얘가 자니까 또 얘가 일어났네. <laughs> 번갈아 가면서 지금 뭐하는 짓이지? 심하렵대요. 아무리 슬퍼도 용변은 봐야지. 용변을 봤더니 자신만만해졌어요. <laughs> 뭐지? 다시 슬퍼졌어, 용변 다 하니까.
앞으로 계속 용변을 봐야겠어. 세안제를 사용해봅시다. 일찍 일어났으니까 노세범. 여드름 났네? 방금 여드름 있었는데 세안제 발라서 없어졌죠? 댄스 연습하기. 아, 치어리더 댄스 연습하자 하는 김에 그럼. 그거 필요해요. 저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제명되기 일보 직전이야. 치어리더 성취도 보통.
Tribe Flori. Bo Mama.
좀 다리도 잘 찍고 그러는데?
Blorg.
자, 지금 추앙받는 아이콘이 되는 게 야망인데 지금 티포즈 챌린지 이거 1단계 같은데 근데?
Saddle.
자, 아무것도 안 한 거 아니야? 1단계예요. 청소년 친구 10명 사귀기가 필요한데 이거를 못해가지고 지금 아직도 1단계야.
Blorg.
근데 우리가 청소년이 꽤 많은데 왜 친구가 한문쌤이랑은 친구고 다른 애들이랑은 친구가 못 됐니?
Don Florba. Herp. Blord. Zaflubi Florbs. Herp Azor.
<laughs>
Zaflubi Morbs.
근데 세이 있고 염증이 있고 염룡이 있고 3명인데 벌써? 원래 친구가 있던 상태에서 야망을 선택한 거라서 그게 인정이 안 됐나 본데, 그러면은 이거 친구 10명은 있으니까 요거는 한 걸로 할게요. 치트로. 그 다음에 트렌디의 의상 5개 올리기랑 개최한 파티에서 골드 획득하기인데, 트렌디의 의상 이거 안 한 지 꽤 됐는데. 자, 그러면 오늘은 저녁에 파티해야겠다. 오늘 그러면 썸파티를 합시다. 썸파티. 엄마 아빠는 오늘 어디 보내야겠다. 엄마 아빠는 오늘 언니네 집에 가는 걸로 할게요. 그럼 학교 갔다 와서 열어볼게요. 아니 오늘 학교 빠지자. 야, 오늘 학교 가지 말자. 근데 홀리데이를 추가하려면은 내일 추가하는구나. 그래, 학교 다녀오자, 다녀오자. 야, 치사하다. <laughs> 다녀오자. 혼자 갔다 오려고 했는데 따라가 버렸네요. 습관적으로 학교에 따라가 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학교에서 열심히 수업을 들어야겠네요. 여기 일진 와 있고요.
Ha!
일진이랑 사이 안 좋고 오늘은 아는 얼굴이 하나도 없네.
Or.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 모드를 삭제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데 염룡이는 왔는데 삭제했나 안 했나 모르겠네. 일단 염룡이가 지난 시간에 부모님 아빠가 돌아가셨잖아요. 우리 한번 기운내게 위로를 해보자. 너 오늘 유난히 힘들어 보인다. 오늘따라 피어싱이 더 커 보여. 아니 <laughs> 이렇게 하면 볼 수가 있어? 얼굴을 보고 웃은 거 맞아? <laughs> 근데 별로 안 슬퍼요. 얘 보통이에요. 슬픈 건 우리라니까? 왜 너 안 슬픈 거야 도대체? <laughs> 아, 얘랑 영원한 단짝 친구 될 수 있어. 아니야, 야 가자. 위로 다 했어. 갑시다, 갑시다. 몰랐는데 여기다 누가 산 위에다가 누구 하트, 누구 이렇게 써놨는데요. 낙서 있고 그런데 염룡 하트, 두남 뭐 이런 식으로 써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침 먹고 왔나? 아, 우리 아침은 안 먹고 왔네. 우리 여기서 아침 먹읍시다. 애들 공부하는데 우리는 밥을 먹을 거야. 아침이니까 미트볼 이 정도 먹어야겠어요. 단백질을 먹어야 머리가 잘 돌아가기 때문에.
Rasha.
네, 미트볼을 먹고 수업을 가야 합니다. 허기 찼어. 야, 허기 찼어. 가자. 수업, 잠깐만. 왜 유혹적이지? 어? 뭐지? 아, 이거 무슨 한 육각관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꿈꾸는 듯한 눈. 인별은 그 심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이게 깜빡깜빡하는 걸로 봐서는 지금 급식실에서 나가려는 심 중 하나인 것 같은데 방금 떠난 애가, 아, 뭐야, 얘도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일단 수업 들어가 보자. 누구지? 한번 유추를 해봅시다. 누구한테 사랑에 빠졌는지. 여기 염증이도 없고
Irzu's old Nabon Shiba.
그 바바도 없는데 누구한테 빠졌을까요? 네, 일단 이 반은 아닌데 여기에 있을 때는 그 유혹적인 게 안 떠요. 여기 있는 애들은 아니야. 다행이야, 일단. 다행이야. <laughs> 그럼 옆반에 있단 소린데 옆반도 사실 그렇게 막 뛰어난 인물은 없는데 조금 불안하다. 나는 좀 그렇다. 인별아. 수업이 끝났으니까 이제 다 점심 먹으러 급식실 올 거잖아요. 급식실에 한번 가서 기다려보자. 그리고 갑자기 유혹적인 상태로 변하면 그 사람이 들어온 거야. 그래서 기다려봐 일단. 아직은 아닌데? 일단 얘네 세 명은 아니에요. 염증이도, 아, 염룡이도 아닌가 봐. 격노했어, 격노했어. 아닌가 봐. 확실해. 아니에요. 격노했어. 화났어. 누구지? 여기 온 사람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올 사람은? 가까이 가볼까 사람들이랑? 그저 빡쳤을 뿐인데요. 염룡이는 확실히 아니야. 좋은 친구, 소셜버니 친구, 이웃이에요. 아, 염룡이 그럼 누구지? 여기서 친한 사람이 별로 없는데. 포레스트 얘는 아니겠지? 헉! 비호감. 앞으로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높은 꽤 불편한 관계입니다. 그런데 악화되지 않고 짝사랑을, 아, 그 심지어 꽤 됐네요. 제가 이거 그 전에도 알고 있었던가? 그때도 혹시 충격을 받았던가? <laughs> 이게 너무 충격이라서 내가 잊었던 건가? 머릿속에서 지운 건가? 아니, 그랬던 것 같아. 나 기억나는 것 같아. 예? 아니야. 너 그렇게 사람 좋은 얼굴 하지 마. 사람 좋은 표정 하지 마.
또 방금 기분 좋아했어요. <laughs> 짝사랑하는 상대 때문에 기분 좋아했어. 아이고 봐, 잘 보이려고 자전거 타고 가잖아. 어떻게든 한번 눈에 띄어보려고 자전거 타고 가려고. 저 봐, 쟤 나가니까 지금 그냥 걸어가는 거 보세요. 아이고, 이거 진짜 엄청난 짝사랑을 하나 본데. 아니 근데 왜 우리 애들은 학교에 안 오는데 쟤는 오냐고. 말콤은 왜 계속 오는 거야? <laughs> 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왜 다른 애들은 안 와도 쟤는 왜 맨날 오냐고.
Ayabu. Oh.
왜 맨날 여기 있냐고. 결석 왜 한 번도 안 하냐고. 출석 왜 이렇게 잘하냐고.
Numiva.
내가 그 말이, 내 말이 그 말이야. 지금 제 기분을 인별이가 잘 표현하고 있네요. 아무리 그래도 수업은 안 들을 거야? 아, 더 앞에 가서 앉으려고. 아, 아니네요, 아니네요. 서서 들으려고. 집중이 안 된다 이거지. 원래 집중 안 되면 교실 뒤에 나가서 서서 들어요. 인별이가 일어서서 수업 듣는 거 보고 질투났나 봐. 얘네도 따라한다. 나를 뻥 차줘. 마치 초등학교 시절로 다시 돌아온 것 같네요. 수업 중에 몇몇 거친 친구들이 동료 학생의 등에 나를 뻥 차줘라고 적힌 종이 스티커를 조용히 붙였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괴롭힘에 맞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꼭 오늘이어야 할까요? 이거는 걔네요. 포레스트 걘데? 일진이 했나 본데? 이거는 선생님한테 말하면은 친구가 창피하지 않을까? 조용히 알려줘 보겠습니다. 인별은 그부에게 등이 붙어 있다고 알리는 쪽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분은 화가 난 표정이었지만 알려줘서 고마워합니다. 하면서 당신 덕분에 훨씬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어요. 나를 웃게 해줘서 고마워요. 베일리 문 오렌지, 베일리 문 오렌지? 오렌지. 혹시 베일리 문이면은 연예인 아들인가? 베일리 문 어딨니? 얘도 연예인이네. 이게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laughs> 연예인과 친해질 기회예요. 아, 근데 뭐야? 긴장했다. 잠깐만. 아무 말이나 해. 인별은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파인애플! 아니, 그냥 안녕이라고 하세요. <laughs> 너무 누군가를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긴장했. 아, 진짜. 얘가 옆에 있어서 얘 때문에 긴장했어. 지금 얘는 연예인인데 얘 때문에 긴장한 게 아니라 이 옆에 짝사랑하는 일진 때문에 긴장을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연예인에게 아는 척을 해봤는데 아우, 거절하네요. 방금까지 막 고맙다고 그러지 않았어?
Quimbo.
그리고 우리가 <laughs> 짝사랑하는 일진이는 관리인을 모욕하고 있는데요. <laughs> 일단 우리 인별이는 어쨌든 치어리딩을 가고 있습니다. 자, 인별이 왔다. 지금 너무너무 피곤하지만 우리 파티 열어야 돼. <laughs> 우리 파티해야 돼, 파티.
자, 우리 오늘 부모님 몰래 술을 마시는 거야. 포레스트 말콤 얘도 불러야겠는데요? 어쩌다 보니 썸남이 됐어. 잊고 있었던 썸남. 친구들도 그냥 다 불러야겠다. 일단 그 카바 음료를 사야 돼. 그리고 부모님을 보내야 돼요. <laughs> 잠깐 부모님 먼저 보내야겠다. 부모님 가세요. 어떻게 보내냐 근데? 내가 데리고 가야겠다. 아, 소셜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동할 수 없다는데. 아, 잠깐만 취소해야겠다 그럼. 잠깐 취소하고 내가 얘네를 보내고 올게. 그 언니가 애를 하도 많이 낳았잖아. 거기 이제 육아를 도와주러 가는 거야. 보로랑 잼을 데리고 가고요. 그 다음에 나는 다시 인별이로 플레이. 됐다. 이제 부모님을 다 없앴어요. 이제 카바 그거를 사야 돼. 술을 사야 돼. 편의점 가서 사오는 거야. <laughs> 그 다음에 다시 파티를 엽니다. 얘들아 놀러와. 우리 엄마. 우리 집 비었어. 뭐야 이게. 잠깐만. 카바 음료 만드는 게 안 돼. 가방에 넣기밖에 안... 저 어린이라서 그런 건가? 라이프스타일 리뷰 제작... 잠깐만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어린이라서 안 되나 봐요. 우리 청소년이라서. 가방에 넣기밖에 안 돼. 진짜야? 일단 가방에 넣어봐. 안 되나 봐. <laughs> 이럴 수가. 오늘 집 비어가지고 술 왕창 마시려고 했는데
Oh, yeah.
약간 그거죠. 편의점에서 지금 빠꾸 맞은 거지. 편의점에서 빠꾸를 맞고
Arvo.
파티는 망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 모든 썸남이 다 모였는데 제일 먼저 말 걸어주는 거는 염증인가 봐.
Suba. Smurfs Mubna.
근데 모욕인데요?
Thori Smurfs.
<laughs> 욕하는데? 하트 떨어졌는데?
Ah.
걔 바바는 안 왔나? 뭐야, 바바는 안 왔나? 누가 목욕하는데? 얘 뻔뻔한 자식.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 말 걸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진심. 너무 무섭다. 쟤한테 지금 말 걸지 말자. <laughs> 아니, 그리고 바바가 안 왔어요.
Femboy Peruvi.
얘는 누군데 이런 드레스를 입고 왔어?
Ghanaian.
소개, 아니, 염룡아, 네 여친이야?
Levite Bay.
<laughs> 아닌데, 성인인데?
Bala Yadin.
Gibbs Gunna.
Moochie Peachy.
너 취향이 좀 특이하구나.
Shady Baloo.
아니, 여기 팬티만 입고 왔어, 준표는.
Yeah.
봐봐, 왔다. 너 불타는 그거를 <laughs> 몸이 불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보러 온 거야? 이것도 찐사랑인 것 같은데요.
Food.
제이야, 너 오늘 너가 가진 옷 중에 제일 예쁜 옷 입고 왔네.
North. Ah, Larsen. Arogaba. Hannah. Mm-hmm.
그리고 인별이는
Kozum. Huh. Ah.